안녕하세요, 몽이삼촌입니다. 오늘은 골프 쪽에 약간 암적인 내용이죠. 유사 회원권, 그리고 그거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할까 합니다. 쟤는 왜 유사 회원권에 대해서 뭘 한다고 얘기를 할까 얘기를 하겠지만, 제가 퍼시픽 린스라는 회사에서 운영, 그리고 제휴, 예약 관련해서 이사로 잠깐 일을 했습니다. 3개월 동안 일을 했고요. 아주 잠깐이죠. 그리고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그리고 골프장에서도 일을 해봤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습에 대해서 알 수 있으니까. 일단은 유사 회원권 피해 사례에 대해서 박준영의 엔조이 골프쇼에서 얘기를 했지만 1,000억 단위가 넘는 피해액을 입었었어요. 수년 전에. 회원권, 지금 유사 회원권 말씀드리는 거는 골프장이 파는 유사 회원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회원제, 비회원제에서 얘기를 드렸지만, 회원제는 회원이 주축이 돼서 골프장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회원을 몇 명을 모집하겠다. 그러면서 그걸 구좌로 나눠서 판매를 해요. 그게 진정한 회원권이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회사 자체가 회원권 회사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몽이다. 몽이 회원권이에요. 몽이 회원권 해갖고, 자, 2천만 원씩 내면 내가 몇십 군데 골프장을 회원 혜택을 받게 해주겠다. 그럼 뭐가 필요할까요? 일단 티타임 자체가 확보가 돼야 돼요. 그리고 티타임 자체가 확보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뭘까요? 그 회원권이 있어야겠죠. 그쵸? 그래야지 할인을 해주잖아요. 유사 회원권 회사들이 어떻게 판매하나요? 우리가 예약 잡아줄게, 예약 대행이 아니에요. 싸게 해준단 말이에요. 싸게. 그린피를 2천만 원 냈으니까 싸게 해준대요. 2천만 원 냈는데 언제까지 싸게 해줄 수 있을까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약도 해줘, 싸게 해줘. 원래 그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회원제 골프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회원제 골프장에 무기명 회원권을 많이 확보를 해야 돼요. 근데 이런 몽이 회원권 같은 회사들이 회원제 골프장에 무기명 회원권을 사놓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퍼블릭 골프장 제휴돼 있다. 그러면 의심해 볼 만해요. 퍼블릭 골프장에서 몽이 회원권한테 그린피를 싸게 안 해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어떻게 그 티타임을 확보해요? 예약실에서 그냥 골프장 전화에 빈자리 있어요, 빈자리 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회원들 예약 잡아주는 거예요. 많이 놀라셨죠? 뭔가 체계적일 것 같죠? 아니요. 물론 계약된 데가 있어요. 어떻게 계약하냐? 골프장한테 아, 저희가 몇 천만 원 드릴게요. 광고. 여기다 우리 회사 광고하고 광고비 좀 드릴 테니까 티타임 이렇게 블록을 쳐주세요. 골프장도 불법이고 그 몽이 회원권이라는 회사도 불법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쨌든 그렇게 몽이 회원권이라는 회사는 회원들한테 지금 돈을 걷었어요. 걷어갖고 마케팅하고 티타임 사고 하는데 직원들 월급 주고 뭐 오너들 차 리스하고 집 리스하고 그러면서 펑펑 쓰고 있겠죠. 지금은 돼요. 지금은 회원들이 어느 정도 혜택을 받고 있어요. 이 혜택이 언제까지 갈 것 같아요? 돈을 몇 천만 원 주면 내가 제휴된 몇십 개의 골프장한테 너가 할인을 받을 수 있게 해주마. 이런 회원권들은 다 멈추면 죽습니다. 신규 회원 모집이 안 되면 죽습니다. 그 예가 예전에 수년 전에 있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돼요. 그런 거에 현혹되면 절대 안 돼요. 안타까워요. 물론 티타임 구하기가 힘들어서 여기서 구한다니까 그래, 나중에 그 돈 날리더라도 일단 지금 편하니까 해. 그런 사람 하세요. 괜찮아요. 서비스 이용료라고 생각하시고. 확인해 보셨어요? 제휴된 골프장 다 전화해 보세요. 지금 당장 그 몽이 회원권에서 판 그 제휴되어 있다고 한 골프장에 다 전화해 보세요. 전화해서 모땡땡 회원권 거기 제휴돼 있나요? 백네임마저도 바꿔가라고 해요. 내 이름으로 가지도 못해요. 백네임 내가 몽인데 홍길동으로 가래요. 그게 지금 유사 회원권들 회사의 지금 실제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 골프몽TV 시청자분들은 안 당했으면 좋겠고 그런 거에 현혹되지도 마세요. 어떤 거는 진짜 현혹되게 상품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차감하면 됩니다. 그런 것도 위험하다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예약 티타임이 너무 잡기가 어려우니까 이런 회사들이 지금 뭔가 발전하는 것처럼 연예인 써서 광고까지도 하고 곧 죽습니다. 제가 장담컨대 곧 뉴스에 나옵니다. 재정 상태도 그렇게 건전하지 못합니다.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이니까요. 내가 갖고 있는, 혹시나 샀으면 내가 갖고 있는 몽이라는 회원권의 회사에 제외된 골프장 다 전화해서 확인해 보시고, 보장된다는 예약 다 누리십시오. 일단은 꼬꾸라지기 전에 일단 다 쓰십시오. 저는 그거를 지금 추천하고 싶고, 반환받을 수 있으면 반환받는 게 제일 좋겠죠. 어쨌든 오늘 유사회원권은 여기까지 하고, 개인적으로 뭐 댓글이나 아니면 이메일 같은 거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우리 몽TV는 속지 맙시다. 감사합니다. 몽이었습니다.